출력 향상, 연비 개선, 매연 감소.
막힌 필터, 요거는 막혀서 뒤로 밀린 필터, 이거는 막혀서 녹은 필터, 이렇게 이제 DPF 종류별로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어요. 요 DPF에 잡아놓은 매연들을 여기서 발생한 열에 의해서 태우는 거예요. 태워서 매연은, 까만 매연은 이 뒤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정화된, 필터링된 깨끗한 공기에, 우리 지금 이렇게 무색무취의 가스만 뒤쪽으로 넘어가요. 그 안에는 뭐가 있냐면 아직 질소산화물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스는 아직 남아있어요, 거기. 그래서 1차적으로 여기서는 매연, 까만 매연을 여기서 포집하는 거고, 엔진에서 불완전 연소되는 카본, 우리 얘기하는 매연 또는 PM이라고 하는 그 물질들을 대기 중으로 못 나가게끔 막아주는 하나의 필터입니다. 그래서 이걸 DPF, 카본을 대기 중으로 못 나가게 막아주는 필터로서 이 필터도 주기적으로 그 카본이 쌓이면 열에 의해서 태웁니다. 태우게 되면 그 카본이 타고 나면 우리 재가 남듯이, 그러니까 향이나 담배 연탄처럼 타고 나면 재가 남듯이 그 카본도 타고 나면 재가 남는데, 그 재를 주기적으로 빼주지 않으면, 청소해주지 않으면 그 재들이 바람이 통과할 수 있는 공간을 다 채워버리면 통기가 안 되기 때문에 배기가스 압력에 의해서 고열로 올라가고, 그 고열에 의해서 불이 붙으면, 내부에서 점화가 되면 이와 같이 1200도, 1300도 이상 올라가서 세라믹이 녹게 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주기적인 청소가 굉장히 필요하고, DPF가 청소를 안 해서 막혀가지고 뒤로 밀린 거예요. 빠진 거예요, 이렇게 뒤로. 예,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만큼 올라와서 빠진 겁니다, 지금. 물 청소를 하게 되면 여기 잡아놓는 이런 매트라고 하는 성분들이 다 빠져나와 버려요. 그러면 얘를 못 잡고 있고 뒤로 밀리겠죠. 그럼 결국은 파손이 되거나 얘가 깨져서 뒤에 있는 SCR을 망가뜨리거나 막아버려요. 지금 차종에 따라 틀립니다. 그러니까 현대차인 경우에는 마이티나 또는 메가트럭 같은 경우 중형 트럭은 16만 킬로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고, 엑시언트는 30만으로 돼 있지만 한 20만에서 25만 사이에 해주시는 게 좋고, 대우차 같은 경우에는 예전 2015년, 16년식 요때 나온 차들은 24만 주기로 돼 있는데, 요즘에 나오는 대우차 신차들은 15만 주기로 경고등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전반적으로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한 20만 정도에서 25만 사이에 하시면 좋고, 저속주행을 많이 하는 차들은 뭐 한 1년에 한 번 아니면 뭐 한 15만 킬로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적정한 클리닝 주기로 볼 수 있어요.
저희 회사는 대형 디젤 자동차 필터를 건식으로 클리닝하는 장비를 제조하고 모든 필터 청소를 전문으로 하는 주식회사 동아이엔씨입니다. 출력 향상, 연비 개선, 매연 감소. 필터 청소는 1년 20만 이내를 권장하며 수입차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577-7278 주식회사 동아이엔씨입니다.